Vue.js라고 검색을 해볼게요. 자, Vue.js라고 검색을 했을 때 맨 위에 버전 3의 최신 버전으로 볼게요. 지금 얘 들어갔을 때 이게 버전 2예요. 버전 2 말고 버전 3 보겠습니다. 버전 3의 주소로 가서 볼 거예요. 이 주소로 보겠습니다. 자, Vue.js 사이트 첫 페이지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시작하기 들어가서 사용법을 보도록 할게요. 시작하기. 시작하기에서 일단 어디 있는 것들부터 차근차근 볼 거냐면 여기 핵심 가이드요. 기본적으로 저 핵심 가이드에 있는 것들을 보고 하나하나 특징들을 살펴보고 그 다음에 뒤에 이제 component로 들어가서 값은 어떻게 전달하고 이벤트가 일어났을 때 component 간에 값 전달하는 거, 화면 바뀌는 거, 뭐 그런 것들의 안내가 여기 있으니까 얘를 보도록 하고요. 일단 첫 번째 앱을 생성하는 방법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앱 생성에 가보면 잠깐만, 빠른 시작 소개부터 볼게요. 소개에서는 지금 얘가 React하고는 조금 다르게 얘가 framework거든요. Framework라는 얘기는 미리 틀이 다 짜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틀 안에서 우리가 화면을 구성하고 데이터를 전달하고 그런 것들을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얘가 설치 과정에서 문법들을 어떤 걸 쓸지를 묻게 돼요. 그게 마치 뭐하고 똑같은 시스템으로 돌아가냐면 우리가 PHP의 framework인 Laravel을 한번 해봤거든요. Laravel하고 똑같은 시스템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초반에 어떤 언어를 쓸 거니, 라우터를 쓸 거니, 테스트는 뭘 할 거니, 그런 것들을 일일이 다 물어요. 그럼 그거에 따라서 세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시작하기로 한번 가볼게요. 빠른 시작에서는 뭐라고 돼 있니? 네, 여기 보시면 npm init에서 vue latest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지금 프로젝트의 scaffolding 도구가 있어요. Scaffolding은 scaffoldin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한국어로 하면 비계입니다. 비계가 뭔지 아시는 분 있습니까? 이 비계가 뭐냐면 여러분 건물 질 때 옆에 리뉴얼 할 때 보시면 철로 해가지고 기둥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뚝 빌러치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scaffolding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건물을 뭘 짓든 부시든 리뉴얼을 하든 기본 틀 작업이란 말이에요. 바깥쪽에 틀 작업. 그러니까 이 틀 작업을 이런 식으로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문법은 npm의 init에 vue 해서 latest 하면 Vue의 latest 버전으로 Vue 프로젝트를 시작할 수 있대요. 그러니까 이 명령어가 뭐와 똑같은 거냐면 create react app하고 똑같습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D 드라이브에다가 폴더를 만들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Vue 폴더 있고 여기에서 터미널을 열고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PowerShell로 할 수도 있고 Git Bash Here로 할 수도 있는데 Git Bash Here보다는 코드를 열기, 그러니까 VS Code의 터미널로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yes or no로 해서 선택을 할 때 방향키가 먹는 게 VS Code의 터미널이거든요. 그래서 VS Code로 해서 열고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폴더 이제 생길 거예요? 네. Git Bash로 하면 화살표 버튼이 안 먹어요. Git Bash 말고 터미널에서 할게요. 자, Vue라는 폴더 하나 만들어 있는 상태에서 npm init에서 프로젝트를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물어요. 프로젝트 이름은 뭐로 할 거니, 기타 등등 하나씩 하나씩 물을 건데 항목들 보고 yes or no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미널 열게요. 자, 터미널에서 예 입력해 보겠습니다. npm init vue latest 해서 Vue 프로젝트를 시작한다 라고 하고 있고요. 자, 그러고 보면 다음 패키지가 필요하대요. 설치할까요? 네, 오케이 해서 yes 눌러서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프로젝트 이름은 Vue 프로젝트 할 건데 그렇게 할 거니 그냥 오케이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이게 폴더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저 이름의 폴더가 생성이 됩니다. 엔터 할게요. 그 다음에 TypeScript를 쓸 거니 일단 기본값인 no로 시작을 할게요. 그 다음에 JSX 문법을 쓸 거니 쓸 일이 있으면 우리는 JSX 문법이 React를 했기 때문에 더 익숙하니까 얘는 yes로 해놓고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라우터 기능을 쓸 거니? 라고 해서 라우터 기능 바로 쓸 겁니다. No 하지 말고 yes로 할게요. 라우터 기능은 yes로 해서 거고요. 그 다음에 Pinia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제 Redux하고 똑같은 거예요. React Redux하고 똑같은 건데 요거는 일단 기본값 no로 시작을 할게요. 뒤에 이제 진도가 나가면서 여기 있는 것들은 보시도록 하고요. 그리고 Vitest라는 경우는 단위 테스트예요. 단위 테스트는 일단은 기본값 no로 가겠습니다. End-to-end testing, 얘도 테스트 도구예요. 얘도 테스트 도구지만 기본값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no라고 할게요. 지금 여기에 end-to-end는 사용자 입장에서 이 앱을 사용할 때 문제가 어떤 문제가 있을지를 테스트하는 솔루션, Cypress나 Nightwatch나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할 수 있는데 우리 저런 거 잘 아직 모르니까 그냥 기본값으로 no로 할게요. 그 다음에 ESLint code quality를 위해서 ESLint를 쓸 거니 묻는데 요거는 뭐 yes 해도 되고 no 해도 되고요. ESLint가 켜 있으면 일단 작성하는 단계에서 문법이 틀리거나 오류가 있거나 그러면 warning이 나오니까 전 yes로 할게요. ESLint는 yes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Prettier code formatting. 그러니까 우리가 save를 하자마자 얘가 Prettier가 작동되어 있으면 들여쓰기나 이런 것들이 되는데 이거 설정 잘못되어 있으면 코드를 너무 많이 분해해 주거든요. 그래서 그냥 저는 no라고 할게요. 그 다음 명령어는 이렇게 해요. 해당 프로젝트로 들어간 다음에 npm install. 지금 여기 이렇게 하면 뭐가 만들어지는 거냐면 package json이 만들어지고 그 package json 안에 설계되어 있는 패키지들, 그 패키지들을 설치하는 단계가 필요해요. npm install 한 다음에 앱을 실행하는 건 npm run dev 한대요. 자, 화면과 같이 해당 프로젝트 들어갑시다. cd vue project 해서 해당 폴더에 들어가고 npm install package json에 있는 것대로 설치를 진행합니다. 자, 설치가 다 됐고 이 상태에서 npm run dev 하시면 된대요. npm run dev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프로젝트가 실행됐고 프로젝트는 여기 주소에서 볼 수 있대요. 컨트롤 클릭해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화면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마치 Laravel 설치하고 첫 화면을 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냥 React처럼 로고만 뺑글뺑글 돌아보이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화면 구성이 이미 좀 되어 있고 얘들의 설명, documentation들, 커뮤니티로 갈 수 있는 링크들, 기본 메뉴도 있고요. 이 메뉴에 About을 누르면 이미 routing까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About 들어가면 About 페이지가 보이고 있어요. 홈 들어가면 홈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살짝 반응형도 되어 있는 것 같죠? 큰 화면에서는 가로 나오고 좁은 화면에서는 이렇게 세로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화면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부터 분석을 한 다음에 하나하나 아까 핵심 가이드에 있던 문법들을 적용해 가면서 Vue의 특징을 알아봅시다. 자, 일단 Vue 프로젝트를 열어볼게요. Vue 프로젝트 폴더 보고 있어요. 폴더에서 자, 일단 프로젝트가 생성이 됐으니까 Git과 바로 연동을 하겠습니다. 프로젝트가 생성됐으니까 Git과 바로 연동을 할게요. Git에다가 가서 새 프로젝트를 만듭시다. 우리 일단은 Vue 연습하는 거니까 Vue의 ex라는 걸 만들어서 해볼게요. Vue.js ex라고 해볼게요. Vue.js exercise라고 연습이라고 하고 create repository 할게요. 저는 지금 README 파일 안 만들고 있습니다. 예, 이 README를 체크하시면 기본 명령어 세트가 안 나오니까 물론 다 외우고 있겠지만 저는 이제 체크 안 하고 만들게요. 자, 그러면 git init해서 해당 프로젝트랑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 폴더, 이 Vue 프로젝트 폴더에서 작업을 할 거고요. 터미널을 하나 더 열고 볼게요.
저는 이 Vue cd 해서 지금 Vue 프로젝트로 들어와 있고 저 폴더 안에 있는 것만 git과 연동을 하려고 합니다. Vue 프로젝트 폴더 자체는 연동을 안 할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앞에 바깥에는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 폴더를 git으로 연동할 필요는 없으니까 해당 폴더에 들어오신 다음에 git init 해서 연결합시다. Git add 해서 연결을 할게요. commit 해야죠. 그 다음에 연결합시다. Git remote add 해서 연결할게요. 더 push해서 프로젝트를 연동합시다. 여기는 순서대로 연결을 했고 새로 고침했을 때 화면처럼 네, 프로젝트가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Vue 프로젝트에 들어왔을 때 지금 보시면 VS Code랑 뭐랑 연동하는 걸 추천하고 있냐면 volar라는 걸 추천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저는 설치가 이미 돼 있지만 요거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volar extension volar라고 해볼게요. Extension에서 요 이름 하면 Vue라고 해서 나와요. 이게 volar Vue language 해서 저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데 reload required래요. 새로 새로 load를 할 필요가 있답니다. 두 개. 이거는 TypeScript용이니까 저는 위에 거 설치를 해주세요. Volar. 아마 설치 과정 중에 물을 수도 있었었거든요. 일단은 없으면 화면처럼 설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Extension 이름은 VOLAR, volar 설치를 해주시면 Vue에 우리가 문법을 쓸 때 얘가 snippet이 잘 작동을 해서 미리미리 알려줄 거예요. 설치가 됐으면 자, 우리 이제 요거 만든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 여기까지 진행됐어요. 그 다음에 run 다 한 다음에 run build 하면 이제 프로젝트용 뭐 호스팅에 올리든 어디에 올리든 배포할 버전이 만들어지는 거고 이렇게 패키지로 안 하고 그냥 해당 페이지에서만 Vue를 잠깐 쓸 거면 이렇게 CDN 방식으로 할 수도 있다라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네, 밑에 거는 뭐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자, 저는 이제 여기 앱 생성에 가서 지금 핵심 가이드의 앱 생성을 보도록 할게요. 아, 우리가 지금 앱 생성한 거고요. 그 다음에 문법들을 하나하나 좀 확인을 해보기 전에 아까 우리가 프로젝트가 설치가 됐으니까 기본 구조를 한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문법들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다시 볼게요. 우리 React, Laravel, 뭐 CodeIgniter 다 해본 경험자로서 구조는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한번 확인해 봅시다. 첫 번째 시작은 뭐로 돼 있을까를 볼게요. 일단은 기본 소스는 public 안에 있는 HTML인데 여기는 지금 HTML이 없어요. 그러면 HTML 어디 있지? 바깥에 있네요. 바깥에 보시면 index HTML. React로 치면 이게 어디 있는 겁니까? public 폴더 안에 index HTML인데 Vue에선 밖에 나와 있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작성하는 스크립트를 통해서 그게 main.js로 만들어지고 그 main.js에서 여기 app id app 자리에다가 우리가 설계한 대로 코드가 해석이 돼서 저기 안에 HTML도 저기 안에 CSS도 load되고 그런 식으로 작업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React라고 똑같아요. 자, 그러면 소스 안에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소스 안에 보시면 main.js가 있죠? 소스 안에 main.js가 기본 스크립트 load하는 거래요. 이거는 React로 치면 얘가 index.js입니다. 그죠? React에서는 index.js로 들어오는데 얘는 main.js로 들어오고 있어요. 그러면 소스 안에 main.js를 봐야 되겠죠? 들어가 보시면 React의 index.js와 굉장히 유사하게 생겨 있습니다. 그죠? 필요한 hook이나 기능들 이렇게 해서 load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아까 설치할 때 라우터 기능을 쓴다고 했으니까 라우터가 이미 load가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앱을 생성한 다음에 그걸 어디에다가 render 하랍니까? mount 하래요. id app 자리에다가 하래요. 앱. 그래서 앞서 index html 다시 한번 보면 여기에 id app. React를 치면 우린 root로 돼 있었는데, 그죠? 이름만 다를 뿐 똑같이 스크립트를 통해서 태그를 생성해 주는 건 React와 같습니다. 자, 다시 main.js를 보면 여기에서 누구를 불러오게 되어 있냐면요. main.js에서 지금 여기 app view 안에서 앱을 불러오고 있어요. app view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게 React를 치면 얘가 app.js입니다. 지금 이게 index.js고 이게 app.js예요. 그러면 app.js에 있는 걸 가져와서 여기다가 만든 다음에 그걸 id app에다가 mount를 해줘 라고 하고 있으니까 누가 핵심 파일이에요? 우린 여긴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가 index.js를 거의 건드릴 필요가 없었다시피 어디 있는 것만 건드리면 돼요? app view. app view를 볼게요. 자, app view를 보면 라우터 기능 load되어 있고 component도 이미 하나 load되어 있어요.
Hello World라는 component가 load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메뉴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메뉴의 router link를 이용해서 home과 about 화면을 보면서 다시 한번 볼까요? 우리가 런칭했을 때 지금 화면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에서 보면 이미지 있고요. You did it 해서 이 부분이 있네요. 그러면 이 부분이 얘겠네. 그죠? 여기에 Hello World라는 component가 여기 실행돼서 보이고 있는 거예요. Hello World라는 component는 어디 있대요? component 폴더 안에 Hello World에 있대요. component 폴더 안에 Hello World도 열어봅시다. component 폴더 안에 Hello World. Hello World를 보면 기본값 여기 안에서 쓸 메시지라는 걸 변수에 이런 식으로 설정하고 있고 그 메시지가 여기에 들어와 있네요. 자, 이 메시지요. 지금 보시면 우리가 아직 진도 뒤에까지도 안 갔지만 index app view 다시 한번 볼게요. app view에서 이 component한테 값을 뭐로? prop으로 전달하고 있어요. React랑 똑같습니다. React랑 똑같이 prop이라는 거에다가 prop 이름을 메시지라는 prop 이름에다가 데이터 문구를 전달하고 있고 그걸 받는 입장에서 Hello World라는 component가 요 문구가 담겨 있는 요 prop 속성에 있는 값을 어떻게 불러오고 있어요? 초기값으로 해서 이렇게 불러오고 있어요. define props에서 부모가 전달해 준 값을 메시지라는 거 안에 이렇게 해서 이거의 타입은 string이고 얘는 필수야 라고 해서 이렇게 넘어오는 걸 출력은 여기 중괄호 두 개 있는 요 문법 안에서 변수명이나 요 문법 안에서 함수든 뭐든 우리가 알고 있는 JavaScript의 문법을 여기 다 쓸 수 있습니다. 다만 지시어, statement가 아니라 expression만 쓸 수 있다는 거, 그건 뒤에 다시 소개할게요. 자, 지금 우리가 뭐 확인하고 있습니까? Hello World라는 component를 확인해 보고 있어요. app view에서 예, 요게 아, 이거구나. 걔한테 전달된 메시지는 prop으로 전달을 해주고 있었구나 까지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nav 태그를 이용해서 메뉴를 만들고 있지요. 메뉴가 home과 about이라고 되어 있고 router link 주소 표시줄에 root로 들어오면 home이라는 링크가 되어 있고요. 주소 표시줄에 about이라고 되어 있으면 about 일로 간대요. 그러면 이 링크를 클릭하면 라우터 설정에서 설정되어 있는 component가 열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설정은 어디 있냐? 그 설정은 router 폴더 안에 index.js를 봐주세요. source 안에 라우터 안에 index.js를 들어가 볼까요? 자, index.js에 들어가 보시면 위에 이런 식으로 뭐 필요한 것들 hook이 다 load가 되어 있고 여기에서 create router를 이용해서 주소 표시에 들어왔을 때 어떤 component를 보여줄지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route 안에 대괄호, 배열 안에 객체 형식으로 root로 들어왔을 때는 홈이라고 나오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home, about 보고 있어요. 그래서 홈일 때는 누가요? component home view. Home view는 누구래요? View 안에 home view라는 component래요. 그러면 그 화면이 나온다는 얘기고요. 만약에 path가 about으로 들어오면 이름은 about이고 얘는 어디에 있는 거? Component 중에 여기 view 안에 about view component가 열리는 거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about 눌렀을 때 about component가 화면에 잘 나오고 있어요. 이미 라우터 기능도 이미 있고 쓰임새는 얘가 샘플에서 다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얘만 응용해서 여기에다가 몇 가지 메뉴를 만들면서 기본 문법들 용 component를 생성해 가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구조는 파악이 됐고요. 그럼 얘도 한번 볼까요? View 안에 about view를 보도록 할게요. View 안에 about view 보면 about 페이지의 구성을 봐요. 자, about 페이지의 구성을 보면요. React하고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React하고 다른 부분은 뭐냐면 이 view 같은 경우에는 이 페이지 안에서 화면에 출력될 부분, about 페이지 볼게요. About 페이지를 보면 화면에 출력될 부분을 template이라는 태그로 감싸고 있어요. View만의 태그로 감싸고 있고 이 페이지 안에서만 작동할 CSS를 별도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클래스명 about에서 여기에 작업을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페이지에 필요한 스크립트는 home view도 한번 볼게요. Home view에서 보시면 home view를 보면 이 페이지에서 필요한 스크립트가 있다면 그건 template 상단에 이렇게 실행할 수 있대요. 저 지금 home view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페이지 안에 스크립트, html, 그 다음에 CSS가 다 있어요. 그래서 마구잡이로 막 쓸 수 있습니다. 이 페이지 안에서. 자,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특징은 확인이 됐으면 이제 기본 문법들을 좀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